지방선거 관련한 것들이 어떤 이제 흥행을 이끄는 관점.
충성. 오늘 어디로 왔느냐 하면은 여기가 경남 거창군 여기 현성산 마리면이 여기인데 마리면인가 무슨 위천면인가 그거는 정확한 건 내가 찾아보고, 하여튼 현성산 오른쪽 현성산인데 안으로 들어가면은 산림욕장이죠. 금원산 산림욕장입니다. 산림욕장인데 주차를 거기에 해놔놓으면 엄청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여 밑에 들머리에 도로변에 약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지금 한 10대 정도는 대놨네요. 도로가에. 해서 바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폭포 있고 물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폭포도 있고 바위 암능 구간, 또 계단 구간, 뭐 하여튼 요 막 아기자기하게 바위 타기가 좋은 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혼자 왔는데 시간이 어중간해서 멀리는 못 가고 지금 11시 15분이네요. 우리 점심 먹을 때 다 됐네. 그래서 오늘 뚜레쥬레도 못 사고 그냥 뚜레쥬레 비슷한 뚜레쥬레 빵인데 날씨가 좋으니까 조망도 좋고 드론도 가져왔으니까 오늘 영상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올라가면은 올라갔다가 바로 그 길로 내려올 겁니다. 내려오니까 원점 회귀할 겁니다. 저리 금원산 둘렀다 내려오면 좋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현성산만 찍고 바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아카시아 냄새 많이 나네. 이 아카시아, 산아카시아 꽃이고, 지금 금원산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폭포네, 폭포. 자, 여기가 들머리입니다. 들머리. 쭉 왼쪽으로 가면은 금원산 자연휴양림이고, 현성산 1.5km 이정표 하나 있네요. 자, 여기서 올라가면 됩니다. 저게 미폭이 미폭, 폭포, 살리는 폭포라네. 동암폭포라 하고, 옛날에 여우에 동암사라는 절이 있었는데 거기서 살 씻으면은 그 살덩어리 이렇게 내려왔는 것처럼 보인다. 미폭이랍니다. 이야, 폭포가 어마어마하네요. 물이 많이, 수량이 많을 때는 엄청나겠는데 폭포가 대단합니다. 아직 5분도 안 올라왔는데 벌써 이런 밧줄 구간, 암능 구간이 나타납니다. 바로 등산 준비도 없이, 여기 현성산 몇 번을 와봤는데 올 때마다 새롭네. 이 산만 가는 게 아니고 금원산까지 갔다가 기백산 갔다가 그렇게 다시 원점 회귀하면 되는 코스라서. 자, 오늘 내 그림자 안녕 안녕. 오늘 또 내 그림자랑 둘이 왔습니다. 어제 그 서리산 축령산 할 때는 사람들이 많아서 즐거웠는데 오늘 그림자랑 둘이 오니까 좀 쓸쓸하네요.
올라가는데 엉덩이를 찍을 수는 없고. 아니, 뒤로 돌아봐야지. 네.
자, 우리 여기서 이쯤에서 한 뒤로 돌아보자.
지금 원래 사진을 많이 찍어야 힘들 때 쉬가는 겁니다.
저기 기백산, 저 금원산,
진짜 저 아, 다 왔네?
현성산 정상.
아니, 저 왼쪽 11시 방향 꼭대기. 11시 방향. 네, 왼쪽 11시 방향 꼭대기.
저기 수도산, 저 단지봉, 가야산, 우두산, 의상봉, 장군봉, 저기 오도산, 민여봉.
아, 너무 시원하다. 아까 바위 하나 보이는데 얘네.
자, 저 꼭대기 현성산입니다. 정상에 정상석도 보이네. <laughs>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아, 또 멋집니다. 멋져. 금원산 휴양림. 저 능선이 금원 기백 능선인데 저기가 기백산. 오늘 날씨가 참 한몫 해주네요. 이 달팽이바위, 달팽이 같이 생겼네요.
선글라스 주인 없습니까?
잠수함 바위를 밑에서 보는 겁니다. 우와, 잠수함 크다 커. 잠수함 바위입니다. 이게 어떻게 드론 날려야지 이게 다 보이겠는데. 여기서 한판 날릴까? 이씨. 자, 잠수함 바위로 올라갑니다. 뿌리가 조금 까칠해서 그렇지. 자, 이씨. 이씨. 아이고, 잠수함 위에 소나무가 멋지네. 엄청 큰데 이게 바위가. 예, 멋지다. 잠수함 바위입니다.
예, 잠수함 앞머리네. 돌격 앞으로, 아니지, 이거는 <laughs> 출격. 잠수함 바위를 드론 한번 날려볼게요. 자, 오늘 점심은 뚜레쥬르 이겁니다. 이거 이 빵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다. 이거 많이 알죠? 이름 모르겠는데 이 빵은 뚜레쥬르 사장님이, 어이구야, 이 드론 안 잠갔네. 뚜레쥬르 사장님이 서비스로 줬는 겁니다. 하도 매주 가니까 <laughs> 사람이 자꾸 오니까 오늘 또 산에 갑니까? 내일 또 산에 갑니까? 이렇게 하면서 뚜레쥬르 사장님이 정품입니다. 정품. 뚜레쥬르. 아, 이거 옛날에 많이 먹었던 빵이거든요. 대관하고 장거리 할 때는 이 빵을 가지고 가면은 변하질 않아요. 3일씩 4일씩 산에 있어도 이 빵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안에 쉽게 말해서 앙꼬가 없는 빵이라서 뜯어먹는 빵이에요. 산행하다가 배고프면은 이만큼 뜯어먹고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이런. 정말 많이 먹었는데 새삼스럽게 이걸 먹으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물수건은 나중에 닦으면 되겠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똑똑 한 칸씩 한 칸씩 떨어집니다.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자, 저기가 남덕유산, 그 옆에 서봉, 쭉 삿갓봉, 삿갓재 대피소, 저리 덕유능선, 향적봉, 그 앞에 중봉, 이렇게 백두대간이 저렇게, 저저기 삼도봉, 삼도봉 맞죠? 저리 해가지고 김천 넘어가네. 저쪽으로 상주 땅으로. 속리산은 안 보이는데 그걸로 넘어가는입니다. 아, 이게 수도산, 수도지맥의 수도산, 단지봉, 가야산, 저기 우두산, 의상봉, 저기 돌탑봉, 저기 진암산, 이렇게 있는 진암산, 다음에 오른쪽에 오도산, 저 미녀봉, 처녀가 머리 풀고 누웠는 그 미녀봉, 저기 감악산, 저기 거창의 감악산이죠. 안테나, 참 팔랑개비 풍력발전기가 많은데, 저 의령입니다. 의령. 저 뒤에는 한우산, 저기 뒤에 한우산 잘 보이네요. 날씨 복 받았어요. 오늘 이런 산에, 이런 날 산에 갔으면은, 큰 산에 가면은 전부 다 보이겠는데. 이게 진양 기맥이죠. 저기 남덕유산에서 뻗어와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넘어와서 쭉 기백산이에요. 저리 기백산에서 저리 의령으로 저렇게 넘어가는 길. 진양, 진주까지, 진양호까지 가는 게 진양 기맥입니다.
자, 잠수함 바위 올라가는데 내 시그널 하나 달아놨습니다. 잠수함은 이제 내 거다. 이 고래바위, 고래바위. 이야, 고래같이 생겼다. 고래같이 생겼어. 고래가, 상어가. 다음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 충성. 자, 오늘 현성산, 거창에 있는 현성산 왔는데, 아, 오늘 너무 덥네요. 내려오는데 왜 이렇게 덥지? 한 4km 정도 걸었습니다. 현성산 정상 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4km에 한 3시간, 아, 4시간, 4시간. 3.99, 그래, 4km에 3시간 반 걸었네. 3.99km니까 4km에 3시간 반 걸었습니다. 산은 어제 산보다 오늘 산이 정말 힘들지요. 어제는 다 잊어버리니까, 힘든 줄 잊어버리니까 모르는데 오늘은 새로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 다 내려왔습니다. 이 도로가인데 안에 들어가면은 금원산자연휴양림, 자연휴양림인데 입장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차를 돌리고 나가야 됩니다. 특히나 안에 휴양림에 가는 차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차근차근 내려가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어느 산에 갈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 산에서 또 보고 드리겠습니다. 충성.